<clears throat> 영상을 좀 빨리 다시 찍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서로 다른 서버에서 thread 간은 synchronized로 막아낼 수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A 서버에서 <clears throat> 얘가 A 서버를 했을 때 B 서버가 이제 동작을 하는 거 못 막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A 서버에서 이 select하고 업데이트하기 이 commit이 날아가기 전에 <clears throat> 이 지점에서 다른 서버에서 select를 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이 DB에 혼선이 생기죠. 정합성에 문제가 생깁니다. <clears throat> 얘를 이제 MySQL의 isolation level로 뭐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격리 단계로 올릴수록 속도는 느려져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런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보면 <clears throat> 여기 repeatable read라 돼 있죠. 이게 isolation level 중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기본값으로 잡혀 있는 거예요. 근데 아무튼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볼 거냐, <clears throat> 어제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했었죠. <clears throat> 얘를 어떻게 해결하냐면 <clears throat> 두 가지 방법을 써볼게요. 일단 여러 더 있어요. 제가 내일도 더 소개를 해드릴 거고 <clears throat> 저희는 이제 pessimistic lock이랑 optimistic lock이라는 걸 사용해서 <clears throat> 처리를 해볼 건데 뭐 한국어로 하면 낙관적 lock이랑 비관적 lock이라는 이름이 돼요. <clears throat> 일단 pessimistic lock부터 한번 써볼게요. 이게 비관적 lock인데 <clears throat> 데이터베이스에 충돌이 많이 일어나는 걸 가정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날 때, 얘를 충돌이 일어난다 하거든요. 이런 충돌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을 때 pessimistic lock을 쓰면 좀 효과를 볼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여기다 이렇게 구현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여기다가 서비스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Pessimistic lock product service 이런 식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구현을 하면 여기 서비스 annotation을 달아줘야겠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private product repository를 일단 받아올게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주입을 좀 해줄게요. required args constructor로 주입을 해주고 여기다가 이 decrease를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얘는 뭐냐면 product id long quantity Product를 하나 가져올게요. <clears throat> 얘는 지금 뭐랑 똑같이 만드냐면 이 product 서비스랑 똑같이 만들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product를 지금 가져온 다음에 decrease 명령어를 써서 하나 줄이고 저장하죠. 얘도 똑같이 할 건데 얘는 데이터베이스에 lock을 걸어서 그걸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이 코드를 똑같이 복사해보면 돼요. 근데 똑같이 할 건데 위에 transactional이라고 달아줍니다. 근데 이제 find by id가 아니라 find by id with pessimistic lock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당연히 이런 건 없어요. <clears throat> 얘는 repository에다 만들어 줄게요. 잠깐만. 왜 이름 변경밖에 없지? 네. 얘를 복사해다가 만들겠습니다. Product repository에 가서 product를 하나 반환하는 애를 하나 만들어야겠죠? 그리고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얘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는 일단 이 JPQL로 어제 말했죠? <clears throat> JPA가 아니라 JPQL이라는 좀 query 작성 방식을 이용해서 써볼게요. <clears throat> ID로 받아주고 <clears throat> long ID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위에다가, 잠깐, 이거 왜 에러가 왜 생기지? 자, product ID라는데요. ID라고 할게요. 얘는 또 왜, 아, 오케이. Optional product죠? 얘를 일단 이렇게 해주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query라고 작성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JPQL의 형태로 해볼게요. Select p <clears throat> from product. 이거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? P where s p.id는 id랑 똑같은 애를 가져오겠다. 그냥 <clears throat> 여러분이 다 아는 그 query예요. 근데 이제 lock을 걸 때 여기다 이렇게 걸면 돼요. Lock이라고 하고 얘는 스프링에서 지원을 해요. <clears throat> Value는 lock mode에 lock mode type 점 pessimistic write 라고 해놓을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테스트에서 하나 더 걸어볼게요.
똑같은, 이거 거의 흡사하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. 테스트 3로 바꾸고 여기서 이제 product service 말고 private product가 아니라 pessimistic lock product service를 가져올게요. 이렇게 하고 원래 이 부분에 product service에서 decrease 했잖아요. 이제 얘를 pessimistic product service에서 decrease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얘를 실행을 해주면 에러가 나왔는데 잠깐만요. 얘가 기대값이 100인데 지금 작동 안 하죠. 잠깐만요. 이거는 제가 에러를 잠깐만 찾아보고 바로 녹화를 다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이거 에러가 제가 서비스에서 repository 불러올 때 final을 안 썼어요. 이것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. 똑같이 코드하고 이 transactional은 이 method에만 넣어주세요. 얘 lock이 이제 transaction 관리하는 잠금을 걸어놓는 거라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transaction 하나당 그러니까 접근 중에는 다른 게 지금 접근을 못하게 해놓는 거예요. 그 MySQL에 그렇게 거는 겁니다. <coughs> 그러니까 이 transaction이 끝나기 전에는 <coughs> 이제 다른 transaction은 해당 그 드라이브에 접근을 못하게 해놓는 그런 겁니다. <coughs> 그래서 실제로 이 테스트 코드를 똑같이 돌려보면 세 번째 테스트 코드는 이렇게 synchronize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lock을 걸어놨죠. <clears throat> 그럼 얘는 데이터베이스 단위에서 걸리기 때문에 다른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를 참조하고 있는 다른 서버 어플리케이션이 똑같이 접근을 해도 어떤 transaction이 현재 이 transaction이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면 걔는 이제 대기를 하게 돼요. <clears throat> 대기 큐에 들어갑니다. 자, 이거를 debug를 할 수 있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근데 debug를 제가 간단하게밖에 저도 막 깊이는 안 해봤는데 <coughs> 간단하게 debug를 해보면 이게 살짝 보이거든요. 자, 디버깅을 이렇게 해보면 지금 여기 이렇게 해봤을 때 여기 반복문에 i랑 <clears throat> 여기 thread pool이 나오죠. pool size가 4고 <clears throat> 현재 진행 중인 돌고 있는 active thread가 4예요. 근데 얘를 쭉 올려보면 이렇게 쭉 올라가죠. 얘가 32가 넘으면 저희가 thread pool 개수를 32로 적어놨잖아요, <clears throat> 여기에. 그래서 <clears throat> 쭉 하면 지금 pool size가 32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실제로 돌고 있는 thread도 30인데 여기서 한 번 더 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pool size는 그대로고 여기 queue task 안에 들어가 있죠. 얘가 이제 대기를 하는 거예요. thread를 대기를 하고 대기를 하다가 쭉쭉쭉 올라가면 queue task가 올라가죠. <clears throat> 근데 쭉 올라가다 말고 이제 옆에 complete task가 올라가요. 하다 보면 보이죠? complete task도 이제 올라가죠. 얘네가 완료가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active thread가 하나 꺼지고 queue task 안에 들어있는 이 queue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, queue는 특징이 이제 선입 선출이죠. 먼저 대기한 애가 먼저 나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multi thread 환경이 동작을 해요. 그 중에 이제 걔가 돌아가면서 <clears throat> 이 transaction이 이제 하나의 작업 단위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걸 하나의 transaction이라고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transaction이 끝날 때까지 이제 lock이 걸려 있다가, 비관적 lock이라죠. pessimistic lock이 걸려 있다가 끝나면, 걔가 끝나면 다음 이제 thread가 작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디버깅을 해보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i가 한 99까지 돌려볼게요. 100이니까 99까지 이렇게 돌려보면 <clears throat> 이거 보이죠? complete task가 46이고 대기가 21개. 그러니까 100개 중에 지금 46이겠죠? 지금 이 카운트가 54죠? 54개 남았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100이 되면 나머지가 쫘르륵 다 종료가 돼요. <clears throat> 지금 complete task가 100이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에 lock을 걸고 <clears throat> 얘네가 각각 이제 독립된 환경에서 보장, 뭐라 해야 될까? 그러니까 정확한 용어로는 이 transaction이 끝나고 나서 다 작동을 하는 걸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. 여기까지 pessimistic lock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어요.